득표 차이가 2018년 선거에 26%보다 훨씬 적었다는 것은 중도층은 돌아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선거가 끝났어요. 그리고 강서구청장에는 더불어민주당의 진 후보가 지금 시장으로 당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선거를 바라보는 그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은데요. 제 앞으로도 여러 독자들께서 의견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간략하게나마 언론에서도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선거에 대해서 총평을 좀 해볼까 합니다. 특이한 점은요, 당선된 사람 차치하고 자유통일당의 고영일 후보가 1623표를 받았다 그럽니다. 앞으로 고영일 후보는 자유통일당에서 책임을 지고 당대표를 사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자유통일당도 당대표를 바꾸면서 전광훈 목사의 딸이 장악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권 집단으로 아마 신속하게 변화가 되면서 상당히 파열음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책임론이 급격하게 강화된 한편 김기현 대표는 물러나라 그러면서 김기현 대표를 내보내고 비대위 체제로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러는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대통령으로서의 공천권을 박탈시키고 국민의힘에서 사실상 퇴출시키는 수순으로 진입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친윤과 반윤이 싸움질을 하면서 분당 위기까지 갈 것이고 결국은 국민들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게 됩니다. 국민의힘은 중국 공산당의 하부 조직기관이기 때문에 반중 친미 세력 중에서도 너무나도 뚜렷한 반중 친미 세력인 윤석열 대통령을 그대로 살려둘 수가 없겠죠. 자, 그 다음으로 이재명 쪽에서는요, 태블릿 PC를 한동훈, 윤석열, 박영수 이 특검에서 조작했다고 터뜨리면서 연말부터 내년 총선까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정국으로 몰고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겁에 질린 보수들이 이제 알아서 각자 도생의 길로 떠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김무성계가 장악했기 때문에 대통령의 권력이 커지는 것을 반대하고 반드시 내각 책임제로 가려고 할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던 말던 자기 밥그릇만 챙기면 된다는 세력들이기 때문에 애국 세력들을 싹을 다 잘라내 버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도 총선에서 무슨 200석 이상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니까 대통령 박근혜의 힘을 빼기 위해서 도장을 들고 날라버렸던 김무성이가 이번에 또 유사한 범죄 행위를 벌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국민의힘 내홍이 앞으로는 엄청나게 거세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한번 잘 살펴보시죠. 자, 그리고 떠들썩했던 이 강서구 구청장 보궐선거가 이 더불당의 승리로 끝이 났는데요. 그러면 먼저 패배를 당한 국민의힘당은 어떠한 이유로도 변명을 하지 말아야 하겠죠. 그리고 어차피 선거라고 하는 전쟁에서 패배를 당했더라면 그 이유는 반드시 있다고 판단해야 할 것이며 모든 일은 자업자득인 것입니다. 당대표를 비롯한 모든 당원들은 반성하고 성찰해야 할 것인데 과연 그렇게 할까요? 그러한 차원에서 당원으로서 자유우파를 신봉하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헛소리를 듣거나 말거나 한마디 하겠다는 우리 애독자의 의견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지난번 대선에서 정권을 탈환할 수 있었던 원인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 지금의 국민의힘은 모르고 있는 듯하다. 당시 자유우파 국민들이 윤석열을 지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첫 번째 이유는 종북좌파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특히 좌빨들 척결을 간절하게 원했던 결과로 보아야 할 것이다. 정권을 잡은 지 1년이 훌쩍 넘은 지금 이 시점까지 아직까지도 문재인은 고사하고 수많은 범죄 사실이 낱낱이 드러난 이재명조차도 처벌을 못하고 있으니 자유파 국민들 대다수는 이제 지치기도 하였고 국민의힘에 대해 큰 실망도 했거니와 믿음을 잃었다고 봐야 할 것이다. 이번에 윤 대통령께서 김태우를 사면시켜 재도전케 한 것은 윤 대통령 나름대로의 좌파들에 대한 강력한 응징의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그런 대통령의 모습이 마음에 쏙 든다. 최근 대통령께서 하시는 한결같은 말씀은 종북좌파 반국가 세력들 척결에 초점을 두고 있다. 대통령의 의지가 이렇게까지 확실한데 국민의힘 지도부는 도대체 어디서 뭐하고 있는가? 나약한 모습과 자기 일신의 안일만을 생각하는 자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지 않은가?
누구 한 사람 저들과 싸우지 않은 자 있었던가? 광화문 광장의 수십만 국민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아우성칠 때 여러분들은 비웃고 있지 않았던가? 아니, 그곳에 나갔다고 오히려 징계를 하여 비웃듯 내치지 않았던가? 명색이 당대표를 지냈고 대한민국의 국무총리를 역임한 황교안이 그렇게 부정선거를 외칠 때 여러분들은 외면하지 않았던가? 인간 본연의 자세로 보더라도 그것은 정말로 비굴한 짓이었다. 할 말이 너무나 많으나 각설하고 국민의힘은 반드시 변해야 한다. 첫째, 학벌 기준을 낮춰라. 학벌도 오히려 일반 국민의 수준에 맞추는 게 더 나을 것이다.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정치 잘할 거라는 착각 버려야 할 것이다. 특정 서울대학교를 폄하할 목적은 절대 아니지만 학교 공부 잘했다고 해서 사회생활 잘한다는 보장은 없는다는 거 잘 알고 있지 않는가? 즉, 일반 국민들은 가슴이 따뜻한 동네 아저씨 친구 같은 정치인들을 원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한편으로는 불의에 정하는 투사형 정치인을 원한다. 정치는 학벌과 전혀 상관이 없다. 솔직히 더블당 이 고졸 주사파 집단들보다는 평균 학벌은 높은 편이 아니었던가 말이다. 둘째로, 싸울 줄 아는 사람으로 공천을 하라. 그 흔한 태권도 유단자를 뽑던지 국민의 안위를 위해서는 때로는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어야 한다. 지금 국민의힘에는 붕어빵에 붕어가 없는 듯 투사들이 없다. 그리고 사사건건 이준석, 유승민 같은 발목 잡는 좌파 동조 세력이 지금 당장 쫓아내야 할 것이다. 좌고우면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어제 자당의 후보가 밀리고 있는 순간에도 희희낙낙하고 있는 이준석의 모습을 유튜브를 통해서 보면서 정말 화가 치밀어 올라서 죽을 뻔했다. 후레 잡것들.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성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전 국회의원들이 윤 대통령을 적극 받들어라. 모두가 친윤이 되어야 한다. 비윤 반윤하며 거들먹거리는 자들은 매국노 취급당하듯 당의 분위기를 만들어내야 한다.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전원 친윤이라는 칭호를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할 것이다. 반드시 올해 안에 이재명을 처리하고 내년 4월 총선에서 압승하여 국회를 장악하면 문재인까지도 반드시 사법 처리해야 할 것이다. 총선에 승리하려면 광화문의 자유우파 세력들과 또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세력까지도 포용하고 함께 가야 할 것이다. 그들은 이 시대에 지난 좌파 정권에서 정권 탈환을 이루는데 1등 공신이 아니었던가. 지난날 그들이 목숨 걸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스팔트와 청와대 앞에서 투쟁을 하던 그들의 모습을 떠올리면 눈물겹도록 고마울 뿐이다. 과연 지금 여러분들 같으면 그렇게 아까운 돈과 소중한 시간 버려가며 할 수 있겠는가 묻고 싶다.
당내에서 분탕치는 자들의 헛소리에는 절대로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그들을 껴안아야 할 것이다. 우리 보수라는 사람들이 저들보다 항상 부족한 것이 뭔지 아는가? 정말로 궁금하다. 저들 좌파들은 무조건 지들끼리 자리 챙겨주고 기회 만들어주고 먹고 살라고 돈도 잘 준다 하더라. 그게 의리인 줄은 모르겠으나 대개 우파들은 의리가 없다. 나도 역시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의리를 강조한다. 인간은 뭐니뭐니 해도 의리가 있어야 한다. 의리 없는 놈은 사람도 아니다. 못할 말이 많지만 이만 줄이고자 한다. 아픈 만큼 성숙한다는 말도 있듯이 단언컨대 이번 강서구의 보궐선거 패배가 국민의힘의 큰 보약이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다. 정치는 연습이 아니다. 실전이다. 전쟁에서 잘 훈련된 정규군이 이기겠는가? 아니면 방목한 민병대가 이기겠는가? 자, 이 지금 현재 이 나라의 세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 강서구청장에서 지금 김태우 후보가 낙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그게 대략 무슨 뭐 한 17% 차이가 나서 무슨 크게 뭐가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럴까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그 한 곳에서의 그 뭐 선거, 특히나 이번에 강서구청장 선거는요, 원래가 강서구청은 좌파 더불어민주당의 그 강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요, 이 강서구에 대해서 과연 민주당의 텃밭 지역인데, 자, 그러면 김태우가 지난번에는 2점 몇 퍼센트 차이 이겼었죠. 그런데 이번에 다시 나왔다 지고 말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있을 총선에서 막대한 영향이 있다, 이렇게 호들갑을 떱니다. 과연 제정신일까요? 자, 그곳은요, 윤석열 대통령조차도 지난번 대선에서 이기지 못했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김태우 씨가 패배했다고 한들 무슨 불이익이 있다고 그렇게나 난리를 치면서 악담을 퍼붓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국민의힘에게는 이기면 좋고 지면 본전인 것이 현실인 바로 강서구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자기의 정파적 이익을 위해서 해당 발언을 서슴지 않고 주둥이를, 주둥아리라 그러겠죠. 주둥아리를 선거기간 동안에도 쉬지 않고 놀려며 나불대는 작자들과 그에 동조하고 있는 보수 언론이 문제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걸 보면요. 이 강서구청은요, 강서구청 지역은 지난 2014년, 2010년 계속해서 민주당에서 나온 사람들이 구청장으로 당선이 됐던 곳이었고요. 지난번 우리 그 김태우 씨가 됐을 때는 그야말로 아주 희귀하게 오래간에 몇십 년 만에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이죠. 자, 그러니까 그동안의 강서구에서 선거 결과를 보면 민주당이 압도적인 승리를 했고, 지난 선거에만 김태우 후보가 간신히 신승을 했을 텐데요. 자, 이것은 어차피 원래 상태로 돌아갔을 뿐 대통령의 탓도 아니요, 또 김태우 자신의 탓도 아닙니다. 그저 아직도 강서 지역에 살고 있는 강서 구민들이 정신을 못 차렸고 그들의 지역 정서가 아직도 견고한 위력을 발휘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선거를 알 수 있는 것은 좌파 지지자들이 문재인과 이재명에 의한 쪽팔림에도 불구하고 그 쪽팔림에 적응을 했다고 하는 사실이죠. 지난 지방선거에서는 쪽이 팔려서 민주당을 못 찍었거나 또 투표장에 안 나갔지만 이제는 좌빨들의 불법적인 이 카르텔이 지속적으로 무너져 내리자 자신들의 이익이 줄어드는 상황이 대통령에 의해 발생하니, 자, 쪽을 팔려도 민주당을 찍을 수밖에 없던 것이라고 평가가 됩니다. 자, 이것은 오히려 대통령이 개혁의 방향을 잘 잡았다고 하는 역설적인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번 선거로 인해서 좌파들의 뻔뻔함이, 후한무치함이 다시 돌아왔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득표 차이가 2018년 선거에 26%보다 훨씬 적었다는 것은 중도층은 돌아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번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이겼다면 민심이 변했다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이전보다 적은 득표율로 졌기 때문에 민심의 변화는 없다고 봐야 하겠습니다.